내일도 하늘 표정은 맑겠습니다. 나날이 자외선도 강해지고 있는데요. 내일도 매우 높음 수준 예상됩니다. 미세먼지 걱정은 없지만 기온이 오르면서 오후 시간에 오존 농도는 나쁨 수준 보이겠는데요. 오존은 기체라서 마스크로도 예방이 안 되는 만큼 불필요한 외출은 자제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내륙을 중심으로는 가시거리 일 킬로미터 미만의 안개가 끼겠습니다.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. 강원 내륙을 중심으로는 서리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겠는데요. 내륙 지역도 십 도선 안팎으로 출발하겠습니다. 한낮 기온은 오늘보다는 약간 낮겠습니다. 낮 최고 창원과 거제는 이십삼 도, 밀양은 이십오 도가 예상됩니다. 부산도 낮 최고 이십일 도, 김해와 양산은 이십사 도 등으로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동해 먼 바다를 중심으로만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. 토요일 하늘 표정이 다소 흐렸다가 이후로는 맑은 하늘을 회복하겠습니다. 당분간은 평년 기온을 유지하면서 야외 활동하기 좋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